존재하지 않을 정도로 미루나무 구하기가 힘들다. 까치들이 이 가지로 집을 짓는 천만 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종식물원입니다. 이 나무는 미루나무예요. 어, 정식 이름은 양버들이라고 불리는데요. 우리나라에 많이 있었던 나무가 미루나무였어요. 논가에 많이 있었고, 어, 예전에는 커다란 나무가 정말 그 너무 크다 보니까 구름이 이제 나무에 걸리는 것처럼 노래에도 흰 구름이란 노래에도 나오는 나무가 이 미루나무거든요. 어, 이 미루나무의 정식 명칭은 양버들, 추억 속에 이제 있는 나무인데 요즘은 논가에 미루나무를 다 잘라버렸어요. 굉장히 잘 크는 나무다 보니까 나무를 갖다가 어, 집 주변이나 논 주변에 키울 수가 없었던 거죠. 그리고 이 미루나무 하면 기억나는 게 저는 어렸을 때 벼벤 후 가을, 가을에 이제 미루나무 옆 부분에 가면 느타리 버섯이 나왔어요. 그래서 미루나무에서 나오는 느타리 버섯을 따러 다니면서 미루나무 느타리를 따가지고 이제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만큼 추억 속에 있는 나무였고 우리나라 정서에 굉장히 그 가까운 정서적인 그런 나무인데, 어, 이 미루나무가 재미난 사실이 있습니다. 암나무가 없다고 그럽니다. 어, 암나무가 없는데 어떻게 미루나무가 번식을 할까? 정말 신기한데요. 이 미루나무는 까치들이 집을 짓기 위해서 나무 가지를 잘라서 집을 짓는 그런 과정 속에서 가지가 땅에 떨어져 가지고 그 가지에서 뿌리가 내려 가지고 하나의 이제 개체가 되는데, 그만큼 삽목이 굉장히 잘 된다는 거죠. 이 아이들은 다 삽목으로 번식한 나무인데, 이 미루나무에 암나무를 갖다 찾으시면 천만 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암나무가 국내에서 본 적이 없대요. 자웅이주로 인해서 순나무도 꽃이 피고 암나무도 꽃이 피는데, 음, 이 나무는 암나무가 없는 거예요. 꽃은 피는데 순나무는 수정이 되질 않거든요. 그래서 씨앗이 달려도 씨앗이 맺히지 않는, 발아가 할 수 없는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꽃은 피지만 씨앗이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암나무를 찾아주시면 천만 원의 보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유럽에서도 이 양버들 미루나무의 암컷을 찾지를 못해서, 암나무를 찾지를 못해서 의뢰가 왔었어요. 미루나무 암나무를 찾으시면 천만 원을 지급해 드린다고요. 그만큼 암나무를 본 사람이 없었어요. 이 미루나무 자체를 이제 그 번식을 할 때는 꺾꽂이로 많이 하는 편이고요. 이 씨앗으로 번식을 하지 못하는 나무 중에 하나가 됐습니다. 암나무를 그 유럽에서도 찾을 수가 없어서 국내에 의뢰를 할 정도면 어, 국내에도 지금 보신 분이 없대요. 그래서 정말 신기하게 생각하는데, 그래서 씨앗으로 갖다가 번식하지 못하는 나무 중에 하나고요. 어, 이 나무는 굉장히 잘 큽니다. 어, 제가 몇 년 전에 벌목하시는 분한테 나무 하나 가격이 얼마냐고 물어보시길래 어, 글쎄요 했더니 이 미루나무를 갖다 커다랗게 키웠을 때 나무 한 그루 가격이 백만 원, 이백만 원 한다는 거예요. 어, 무슨 나무를 갖다가 이렇게 비싸게 팝니까? 그랬더니 성냥공장으로 간다고 합니다. 커다란 미루나무 하나가 성냥이 됐을 때 어마어마한 양이, 양이 되는데, 그 어마어마한 양의 성냥을 만들 수 있는 나무가 국내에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정도로 미루나무 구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미루나무의 그 커다란 나무 하나 가격이 백만 원, 이백만 원씩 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추억 속에 있는 나무지만 굉장히 지금은 고가에 팔리고 있고, 암나무를 찾으셨을 경우는 천만 원을 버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국내에서도 많이 사랑받고 있는 나무고요. 이 나무를 특화를 해서 이제 조경하시는 지역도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청주 쪽에서 강가에다가 이제 조경을 하신다고 그러는데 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추억 속에 그 있는 그런 미루나무 길을 걸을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되는데, 이 미루나무 같은 경우는 번식 방법이 까치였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국내에 아직까지 존재를 했었고요. 그만큼 삽목도 잘 되고 습한 자리에도 잘 큰다는 거죠. 논두랑은 습이 많고 하기 때문에 그런 자리에서도 굉장히 잘 큰 나무입니다. 그래서 이 미루나무 한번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미루나무는 어, 느티나무나 이런 나무처럼 벌어지는 스타일이 아니라 곧게 올라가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좁은 공간에서 높이 크는 나무이기 때문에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는 나무입니다. 뭐 그렇다고 정원에 심으셨을 때는 너무 많이 크기 때문에 정원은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 어, 임업인이라든가 아니면 이 내가 어, 농사짓기 힘든 땅, 그런 곳에는 심으셨을 때 괜찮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요, 삽목을 했고요. 일 년 만에 자란 거예요. 그만큼 빨리 큽니다. 그래서 속도는 굉장히 빠르지만 나무가 굉장히 가벼워요. 가볍고 무르고 잘 부러지죠. 잘 부러져서 까치들이 이 가지로 집을 짓는 그런 용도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무는 가볍고 어, 잘 부러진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우선 미루나무는 목재용으로 판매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미루나무를 키우셔가지고 어, 조경용으로 찾으시는 데가 있어요.
근데 사실 미루나무 조경수로 쓰는데도 적지만 키우시는 분도 적어요. 그래서 미루나무만 전문적으로 뭐 따로 키우셔가지고 뭐 재미를 보셨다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남들은 안 하지만 어딘가에서 찾을 때 내가 갖고 있다면 좀 더 어 비싼 가격에 팔 수 있습니다. 미루나무 같은 경우는 뭐 일 점 오 미터에서 이 미터에 하나씩 심으신다면 굉장히 크게도 키울 수 있습니다. 어, 미루나무는 사실 추억 속의 나무예요. 저도 이제 근래에 미루나무를 제대로 보질 못했어요. 그래서 미루나무가 어, 커다랗게 크는데 좁아요. 굉장히 날씬하게 커요. 그래서 아마 우리나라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 국내에 그런 나무가 많지 않았거든요. 옛날에는 좁게 크는 그 미루나무가 사람들한테는 좀 더 이뻐 보였을 수도 있고 색다르게 보였을 수도 있고, 그 나무들이 이제 어, 많았어요. 생각보다 마을마다 한두 주씩은 심겨져 있고 자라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더더욱 아마 미루나무가 사람들한테 좀 더 추억 속의 나무가 됐을 수 있는데, 어, 잎은 작아요. 그렇게 큰 넓은 잎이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가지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올라가는 좀 직립 스타일이랄까? 어, 직립으로 크는 그런 나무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세종식물원의 이천이십사 년 삼 차 오프라인 강의를 안내드립니다. 식물 번식, 묘목 식재, 초기 관리 등 실습 위주의 교육이 진행되며 삼월 삼십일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진행되는 강의입니다. 수강생 전원에게는 삼십만 원 상당의 묘목 교환권을 제공해드립니다. 아래 전화번호로 문자 접수 부탁드립니다.